오늘은 AI와 일자리 문제입니다. 요즘 대통령 선거운동이 한참이죠. 각 당 후보들이 AI 산업을 일으키면서 전체 경제를 일으키겠다. 그래서 AI 산업에 막대한 자금을 투자해서 산업을 부흥시키겠다. 이런 공약을 발표하는데요. 사실 더 심각한 문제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AI로 산업을 일으키고 일자리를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AI 때문에 일자리가 위협받는 것이 더 심각한 것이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지난주에도 마이크로소프트가 한 6,000명 정도를 해고했고요. 올해 들어서 페이스북, 메타도 해고를 하고 있고요. 작년, 재작년에 기술 기업들, 보통 이제 인터넷 기반 회사들이 대량 해고를 했죠. 그때는 경기가 어려워지면서 비용을 절감한다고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페이스북 전부 다 애플만 빼놓고 구글까지 10,000명이 넘는 10%에서 20%까지 대량 해고를 했는데, 올해 들어와서 마이크로소프트나 메타나 이런 회사들이 해고를 하는 것은 인공지능의 영향이 큽니다. 인공지능, 특히 고급 인력이었죠. 프로그래머들, 데이터를 프로그래밍하는 프로그래머들이 이 생성형 인공지능이 프로그래밍하는 것을 대체함으로써 비용을 절감한다고 대규모로 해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AI가 본격적으로 산업에 들어오면서 직업에 미치는 영향은 이제 우리 몸에 직접 체감하게 되는 그런 해로 되는 것 같아요. 세계경제포럼은 앞으로 5년 내에 아마 44%의 일자리가 변화가 있을 거다. 그러니까 이 44%의 일자리는 업그레이드, 다른 AI 인공지능을 활용하고 다른 기술을 활용하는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이 일들은 다 대체하고 일자리를 잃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반면에 맥킨지 같은 컨설팅 회사는 이 인공지능 기술의 발달이 우리의 일자리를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일자리를 확장시킬 것이다. 이렇게 내다봐 보고 있거든요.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은 AI가 우리 일자리를 대체하는 것은 아닙니다. 직접적으로 대체하는 것도 있지만 근본적으로 문제는 AI를 이용하는 사람들은 더 일자리가 커지고 또 AI를 이용할 줄 모르는 사람들은 대체된다는 것이죠. 이렇게 인공지능 시대에 우리 인간이 해왔던, 특히 요즘은 이제 일반 인공지능 알고리즘에 의해서 생성형 챗GPT가 나온 이후로, 생성형 인공지능이 나온 이후로 지식인 계층들이, 화이트 칼라라 그러죠? 지식인 계층들이 하던 일까지 다 좀 대체를 하고 있거든요. 이런 시대에 어떤 역량을 갖추어야 살아남는지, 이거 이제 디지털 시대, 디지털 경제 전문가들, 인공지능 전문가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 정말 논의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것을 정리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정리를 하면요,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고 더 많은 역량도 필요하지만 대표적으로 5가지인 것 같아요. 첫 번째가 사회성, 두 번째가 창의성, 그리고 비판적 사고, 그리고 호기심, 공정한 결정, 이렇게 5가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5가지가 왜 필요한지를 하나씩 살펴보자고요. 일단 사회성. 사회성은 사회적 지능이라 그러죠. 사회적 지능. 이 사회성이 경제에 영향을, 일자리에 영향을 미친 것이 한참 됩니다. 2015년에 미국 국립경제연구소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요, 1980년 이후 사회적 기술이 필요한 직업은 계속 확장되어 왔고요. 사회적 기술이 필요 없는 단순 작업들은 계속 쇠퇴해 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공지능이 우리 직업에 들어오기 전부터 사회적 기술은, 사회적 지능이라죠. 사회적 기술은 우리가 일하는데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다 이거죠. 그런데 이제 인공지능 시대는 왜 더 필요하느냐 이거죠. 이것은 인공지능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특히 생성형 인공지능 발달은 모든 사람의 기량을 평준화시킵니다. 모든 사람의 기량을 중간 영역이 없어지는 거죠. 예전에는 이 정도 기술을 가진 사람, 이 정도 기술을 가진 사람들이 각 영역에서 자기 일자리를 가졌지만 지금은 인공지능이 모든 사람들의 기량을 평등화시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하드 스킬이라 그러죠. 공부를 잘하고 기술 습득을 빨리 하고 이런 하드 스킬을 가진 사람들이 좋은 일자리를 갖고 월급도 많이 받았는데 지금은 이런 인공지능 같은 기술을 활용함으로써 그 하드 스킬 차이가 거의 없다는 것이죠. 공부도 마찬가지고요. 공부도 사실 인공지능을 활용하면서 원래 공부를 잘했던 사람들과 공부를 못했던 사람들의 역량의 차이가 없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대학의 역할이 변화해야 된다. 교육 혁신은 이렇게 평준화된 기술을 이용해서 이 능력이 평준화된 그 사회 상황에서 어떻게 학생들한테 새로운 역량을 가르칠 건가, 이렇게 혁신해야 된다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 일터에서도 인공지능의 활용은 모든 직원들의 기량을 평준화시킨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회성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사회성은 인공지능이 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회성의 기본 요소가 뭔지 한번 살펴보자고요. 첫 번째가 자기 통제입니다. 이 자기 통제는 사회성의 기본은 자기 통제인데 이것을 다시 뒤집어서 쉽게 얘기하면은 자기가 조금 불편한 것을 감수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함께 하는 생활, 함께 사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는 내가 불편한 것을 조금 참을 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그걸 자기가 통제를 해야죠. 근데 우리는 점점 더 내가 불편한 걸 못 참죠. 그래서 극단화가 되는 겁니다. 극단화가 되고 극단적인 사회 범죄도 늘어나고 있는 것들이 점점 더 자기 통제력을 상실하고 있죠. 그래서 이 자기 통제 역량을 어릴 때부터 키워줘야 됩니다. 이것은 지금 청소년들의 정신건강이 선진국일수록 심각하거든요. 특히 대학에서, 미국뿐만 아니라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학에서 이 학생들의 정신건강 문제는 정말 심각합니다. 지금 학교에서 상담을 받아보면요, 거의 30%의 학생들이 여러 가지, 이렇게 주의력 결핍증이라든가 우울증, 여러 가지 정신질환을 앓고 있습니다. 이것이 사회성하고 연결돼서 이런 학생들은 팀 프로젝트라든가 이런 다른 학생들하고 어울리는데든가 이런 사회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자기 통제는 내가 불편함을 감수할 줄 아는 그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들을 줄 알아야 됩니다. 이게 SNS 발달로 자기 주장만 할 줄 알지 남의 이야기를 들을 줄 몰랍니다. 그래서 극단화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들을 줄 모르고 자기 주장만 하게 되면은 이게 echo chamber가 됩니다. 그러니까 계속 편향성이 강화되고 그럼으로써 사회성은 점점 떨어지죠. 특히 우리 시니어들, 나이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서 들을 줄 아는 게 점점 부족해지고 자기 주장만 하게 되죠. 그래서 고령화 사회가 되는데 점점 더 사회는 극단화가 되는 겁니다. 이 나이 많은 사람들이 나이 들수록 듣질 않고 자기 주장만 하거든요. 그래서 경청하는 능력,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들을 줄 아는 능력, 그래야 협력이 됩니다. 협력. 협력은 뭐냐면요. 협력이 왜 필요하냐 그러면요. 하드 스킬은 개인적인 지식, 이런 것들은 인공지능이 다 해주잖아요. 인공지능은 대규모 데이터를 분석해서 우리 인간이 100년 동안 쌓아야 될 것을 몇 분 만에 해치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간은 앞으로 우리 인간끼리 협력, 그것뿐만 아니라 기계와의 협력, 인공지능과의 협력, 또 인공지능 간의 협력, 이 협력이 점점 더 중요한 사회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인간이 협력할 줄 모르면은 인공지능하고도 협력할 줄 모르고요. 인공지능과 인공지능이 협력하는 것도 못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협력이 중요한데 그것은 자기 통제, 내가 불편함을 감수하는 것, 그리고 들을 줄 아는 것, 남의 이야기를, 내 주장을 하기보다는 남의 이야기를 들을 줄 아는 것, 그리고 그걸 기반으로 협력하는 그런 역량을 키워야 된다. 이것이 사회성의 기본입니다. 그 다음에 창의성. 창의성은 예전하고 좀 많이 다르죠. 다릅니다. 예전에 무엇을 이렇게 새롭게 만들어내는 게 창의성인데 디지털 시대는 다릅니다. 먼저 창의성이 왜 중요하냐면요. 디지털 시대 창의성은요, 기술과 같이 일하는 환경에서 나옵니다. 이 기술과 같이 일을, 특히 인공지능과 같이 일을 하는 사람이 인공지능과 같이 일을 못하는 사람들을 지배한다고 그랬잖아요. 연구에 의하면요, 챗GPT 4.0을 갖고 업무를 수행한 사람들이 그 수행량이 12% 증가했고요. 그리고 25.1% 빨리 했다고 합니다. 시간 단축을 했고요. 그리고 40%의 질적 향상을 가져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창의성은, 디지털 시대 창의성은 이 기술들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입니다. 그러니까 산업화 시대에 literacy라 그러죠. 글을 읽고 쓰고 활용하는 능력, 이것에 의해서 역량이 차이가 나고요. 이것이 의해서 사회생활에 차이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빈부의 차이가 나고 생활의 이 질의 차이가 나고요. 지금은 인공지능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인공지능 literacy가 중요합니다. 근데 이것은 여기서 창의성이 나오는 거예요. 이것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인공지능을 활용함으로써 평등화됐다 그랬잖아요. 역량이. 평등화됐다는 것은 뭐냐면요, 누구나 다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나중에 호기심이라든가 그리고 비판적 사고와 연결되어 있는데요. 이럴 때는 새로운 생각으로 접근하지 않으면은 이 인공지능을 그냥 남들이 하는 것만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남들이 하는 것만큼 해서는 윤택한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남들만큼 할 수 있는 삶을 살면은 그렇게 하는 사람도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나한테 기회를 안 옵니다. 그래서 창의성을 기르는 것이 중요한데 이 창의성은 이 다음에 비판적 사고와 그 다음에 호기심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비판적 사고는 왜 필요하냐면요. 인공지능은 대규모 데이터를 분석해서 패턴을 인식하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편향성과 거기 내재된 편향성 그리고 부정확성이 무지 큽니다. 그래서 생성형 인공지능 같은 경우도 그냥 믿으면 안 됩니다. 이게 에러가 있고요. 잘못된 게 있고 편향성이 있는데 이것을 우리가 쉽게 쉽게 인식할 수가 없습니다. 환영이라 그러죠. Hallucination은 환영이라 그러는데 이 인공지능의 제일 큰 문제가 환영이라 그러잖아요. 이 환영, 왜 환영이라는 용어를 쓰냐면요. 얼뜻 보면은 이게 잘못된 건지 편향인지 알 수가 없어요. 이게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것을 비판적 사고는 이게 잘못됐다고 보는 것이 아니에요. 비판적 사고는 내 생각으로 보는 겁니다. 나의 기준으로. 그래서 나의 기준을 다양하게 만들어서 이것을 다양하게 검증을 하는 능력이 비판적 사고입니다. 그러니까 내 기준에 의해서 이 인공지능이 만들어준 데이터를 검증하는 그 검증하는 능력, 이 능력이 있어야 아까 얘기한 인공지능과 협력하는 사람들이 일자리가 늘어나고 인공지능과 협력을 못하는 사람들이 줄어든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인공지능이 만든 알고리즘을 내가 내 나름대로 분석할 줄 알아야 인공지능과 제대로 된 협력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판적 사고는 내가 분석할 줄 아는 능력을 키우는 거예요. 분석하려고 그러면은 내 생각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비판적 사고 역량을 키우는 것은 자기 생각을 만들 줄 아는 능력을 키우는 겁니다. 그래서 네 생각은 무언데? 이겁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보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요. 남이 이야기하는 것을 앵무새처럼 읊는 게 아니고, 그래서 네 생각은 무언데? 이것이 비판적 사고, critical thinking의 핵심입니다. 내 생각을 가지려고 그러면요, 생각들을 비판적으로 이렇게 골라서 고르는 것이 아니라요. 어떤 생각이라도 다양한 생각을 내가 받아들이고 그것을 조합해서 나의 생각으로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것이 앞에 얘기한 창의성하고 연결됩니다. 지금의 창의성은 예전처럼 없는 something new, 새로운 것을 만드는 게 아닙니다. 디지털 시대는 새로운 게 없습니다. 다 copy and paste, 복제하는 겁니다. 복제가 쉽기 때문에 새로운 게 없습니다. 더군다나 인공지능이 인류가 갖고 있는 모든 데이터를 분석해서 만들어내기 때문에 새로운 것은 없습니다. 지금의 창의성은 여러 가지 것들을, 여러 가지 생각들을 결합해서 나의 생각으로 만들어내는, 그것이 창의성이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비판적 사고가 필요한 겁니다. 내가 생각할 줄 아는, 내 생각으로 바라볼 줄 아는 능력이 필요한 거고요. 그리고 호기심, 이럴 때 호기심이 필요한 겁니다. 대규모 데이터를 인공지능은 분석을 해서 패턴을 인식해서 만들어내는 거라고 했잖아요. 이것은 다 과거의 데이터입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것을 만드는 게 아니라 어딘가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공지능이 만들어내는 것은 새로운 것이 없습니다. 그것은 다른 기업도 만들 수 있고요. 다른 사람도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인공지능, 지금 기업들이 효율화를 한다고요. 인력을 인공지능으로 대체하는데 그런 회사는 반드시 망합니다. 오늘 비용을 절약할지 모르지만 그것은 확장이 아닙니다. 인간과 인공지능이 같이 협력을 해서 새로운 모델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사람을 자르고 해고하고 인공지능을 쓰는 것은 대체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에 머물겠다는 거예요. 이것이 다 왜 그러냐? 새로운 호기심이 없어야 돼요. 그래요. 호기심이. 새로운 것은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에 이제 인공지능 시대에 새로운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경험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지금은 새로운 것을 만드는 게 아니라 새로운 경험, on-demand 경제 시대잖아요. 이용자가 원하는 경험, 새로운 경험을 주는 거예요. 그것을 크리에이터라 그러죠. 유튜브 만드는 사람들은 크리에이터라 그러잖아요. 유튜브를 만드는 사람들은 새로운 아이디어가 없습니다. 남들이 한 거 다 갖다가 새로운 경험을 주는 겁니다. 내 방식으로. 그래서 새로운 경험을 만들기 위해서는 기존에 있는 것에 대해서 의심을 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호기심은 해오던 방식에 대한 의심을 갖는 거예요. 꼭 이런 식으로 해야 되나? 아, 저것은 그런 것인가? 호기심의 원래는 아기들, 어린이들을 관찰하면 됩니다. 아기들은, 어린이들은 우리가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끊임없이 질문하죠. 왜 밥 먹으면 물을 먹어야 돼? 왜 숨을 쉬어야 돼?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는 것을 질문을 끊임없이 합니다. 이것이 디지털 시대에 필요한 호기심입니다. 왜 이런 식으로 하지? 다른 방법으로 하면 어떨까? 이것이 디지털 시대와 요구하는 호기심인데, 문제는 지금 우리 사회가 혁신이 멈춘 것이 고령화 사회가 됐잖아요. 고령화 사회가 되면은 이 고령자들은 경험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쌓은 경험에 의해서 사회를 재단을 하는 거예요. 내가 해오던 생각, 내가 해오던 방식에 대해서 의심을 품어야 되거든요. 이게 맞나? 아, 이렇게 해야 되나? 다른 방법은 없나? 아, 이렇게 호기심은 디지털 경제에서 그래서 제일 위험한 것이 해오던 방식입니다. 그것을 영어로 business as usual, 해오던 방식의 비즈니스를 하는 것을 최고의 위험한 방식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호기심은 해오던 방식에서 의심을 품는 거예요. 꼭 이 방식으로 해야 되나. 그래서 이것은 컴포트 존이라 그러죠. 안주하는 속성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우리 인간은 안주하라고 하거든요. 해오던 방식, 습관에서 안주하라고. 새로운 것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거든요. 그래서 안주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것에서 벗어나는 것이 호기심입니다. 그래서 호기심을 끊임없이 키워줘야 된다. 그리고 공정한 결정. 이 공정한 결정은 지속성과 관계되는 겁니다. 인공지능은 대규모 데이터를 분석해서 패턴을 인식하고 거기서 알고리즘을 만들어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편향을 강화하고 잘못된 정보를 숨기잖아요. 환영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환영이 이 생성형 인공지능의 가장 큰 문제잖아요. 이것을 알 수가 없어요, 우리가. 그래서 이 인간 중심의 기술을 사용하도록 우리가 인간 중심으로 접근하지 않으면은 이 인공지능의 편향성과 이 환영성은 점점 더 강화를 되고 우리 삶을 망치고요. 사회 시스템을 파괴할 것입니다. 그것은 조직, 회사의 지속성도 파괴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회사의 지속성은 가치 중심으로 접근하지 않으면요, 오늘 이익만 추구하다가 보면은 그래서 무너지는 회사들이 무지 많다는 것을 여러 번 살펴봤죠. 그래서 공정한 결정은 뭐냐면요, 편향성을 계속 점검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비윤리적인 방법을 점검해야 돼요. 그래서 윤리적인 방법으로 결정을 하는 결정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대통령 선거를 하면서 후보들이 인공지능 산업을 일으키겠다, 대규모 투자를 해서 민관 협력을 통해서 이렇게 산업 부흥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만 인공지능이 이미 우리 일자리를 침범하고 대체하기 시작했는데 이 일자리에 대한 고민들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미 이번 달에 들어와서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같은 대규모 기업들이 대규모 해고를 들어갔고요. 그 위에 밑에 조그만 이 스타트업들도 엄청나게 해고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 기본에는 다 인공지능으로 그 일자리를 대체하는 것이죠. 그렇다 보니까 사회가 심각한 문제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트럼프가 저렇게 난리를 치고 있고, 또 바이든 때는 코로나 때문에 경제가 어려웠지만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고용률이, 실업률이 역사상 가장 적은 나라입니다. 정말 대단하죠. 실업률이 지금 3%에 머물고 있거든요. 그런데 전문가들은 이 고용률이 높은 것이 대부분 질이 낮은 직업으로 전부 나가고 있다는 거예요. 취업률은 높지만 그 직업의 이 질은 점점 더 낮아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인공지능 시대 기업도 마찬가지고요. 대학도 마찬가지고 학교도 마찬가지고요. 인공지능 시대에 어떤 역량을 키워야 되는지 오늘 살펴봤습니다.